여러분, 오늘 보실 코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입니다. 지금 이 코인 차트 자, 한번 보세요. 지금까지는 조용하고 있었다가 오늘부로 완전히 살아났습니다. 이건 단기 반등처럼 보일 수 있어도 침묵 끝에 이제 추세 전환을 하겠다는 신호로 볼 수가 있어요. 어, 거래량이 갑자기 터져주면서 방향이 위로 고개를 들기 시작했고, 이 구간은 이미 오른 코인이 아니라 이제 막 깨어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현재 한 시간 봉 기준으로 보면 이십일 이평선이 이백칠 원대, 육십일 이평선이 백구십구 원대입니다. 어, 지금 가격은 이백십육 원대, 즉 이평선 위에서 지금 캔들이 지지를 확인하면서 머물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단기선이 중기선 위로 뚫고 이평선 두 개가 벌어지기 시작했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골든 크로스도 나왔고, 이건 흔히 말하는 정배열의 전환 초입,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초신호입니다. 어, 특히 거래량 프로파일을 보면 백구십구 원부터 이백칠 원 사이가 가장 두껍게 쌓여있죠. 이 구간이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자리예요. 어, 지금 캔들이 이 위에서 버티고 있다는 건 세력이 물량을 유지하면서 이제 위쪽 시세를 준비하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도 한번 보세요. 이십삼 일까지는 하루 거래량이 거의 없었는데 이십사 일 들어서 갑자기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이건 명백하게 자금 유입 신호입니다. 여러분, 이런 구간에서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아, 조금 눌리면 잡아야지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지금 눌림 기다리면 이미 위에 있을 겁니다. 지금 구조는 눌림을 주는 구간이 아니라 단기 매물을 소화하면서 위로 터지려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대기가 아니라 포지션 세팅입니다. 여러분, 평단가 기준으로 지금 구간에서 어디서 진입하고 손절은 얼마, 익절은 어느 선까지 볼지 명확하게 정리된 전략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월드라고 문자 주세요. 오늘 캔들 기준으로 진입과 청산, 리스크 관리표 바로 만들어 드릴게요. 이제 기술적으로 한번 딱 짚어드릴게요. 이백칠 원 지지 유지 시에 상승은 계속 지속이 될 거고요. 이 구간이 가장 두꺼운 매물대이자 세력 매집의 자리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 밑으로만 안 떨어지면 추세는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겠죠. 어, 이백이십 원 돌파 시에 단기 가속 구간에 진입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어, 이 자리는 과거 고점 매물대라서 단기 저항으로 작용을 하겠지만 그 순간 거래량이 터지면 바로 이백사십 원대까지 열리게 됩니다. 어, 손절 라인은 백구십팔 원 종가 기준, 이 밑으로 종가가 마감이 되면 추세 흔들림 가능성은 있지만 거래량이 줄면서 눌리면 그거는 가짜 이탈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이백 원 회복했을 시에 재진입 전략이 유효합니다. 어, 즉 지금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횡보가 이제 끝났고 초기 상승 추세 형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매집 구간 위에서 거래가 유지되고 있다는 거, 이거는 완벽한 시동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지금 월파이를 기회로 보셔야 합니다. 어, 차트상으로는 모든 조건이 정배열로 바뀌었고 거래량도 붙으면서 시세가 살아있는 구간이에요. 근데 이건 아직 초입 단계라는 거죠. 누구나 오르고 나서 말을 할 수 있지만 지금처럼 조용할 때 잡은 사람만 진짜 수익 챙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평단가 기준으로 대응 전략 정리해 드릴게요. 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월드라고 문자 주세요. 오늘 기준으로 분할 진입, 익절, 손절선 다 맞춰서 세팅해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은 기다릴 때 아니에요. 조용한 코인이 제일 먼저 움직입니다. 월파이 지금 시작했습니다.